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리오카트7 한가위 특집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젤리아 플래닛, 단풍나무님 로드, 무지개 로드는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기 때문에 그 맵을 하신다면은 제 유튜브에 올릴 수가 없어요. 바로 가자. 쿠파로 해볼까? 아니다. 그래, 키노피오로 가자. 애들이 자꾸 자꾸 저격하니까 이걸로 가는 거야. 버섯 캐니언 한 판 하자. 오랜만에 버섯 캐니언이 땡긴다. 네, 추석 잘 보내세요, 여러분. 네, 요거 끝나고 또 방 다시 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키노피오 서킷이다. 좋아. 뒤졌다. 아, 참고로 저는 동킹콩입니다, 여러분. 저격러분들 아셨죠? 저격러분들 아셨죠? 가자. 부산 어디에 가냐고? 수정동이요. 부산 수정동에 갑니다. 응, 맞아. <laughs> 어때? 좋아. 이 맛에 버섯을 맞추는 거야. 아니, 잠깐만. 야! 피해! 그렇지. 가자. 그렇지! 좋아. 어디 한번 막아봐. 맞아, 이 자식들아. <laughs> 개꿀맛. 좋아. 아니, 근데 야, 왜 이렇게 순위가 떨어져 있어? 잠시만요. 아니, 뭐야? 여기서 굳이 7등이 맞았다고 또? 대포. 와. 좋아. 좋은 대포샷이다. 들어와. 들어오라고. 아니, 잠깐만. 아니, 하필이면 또 꽃이 또 여기서 맞았어 또? 좋아. 응, 별. <laughs> 왜? 맞추고 싶었어? 맞춰보라니까? 좋아. 거의 초고수. 응, 맞아. 아무도 없네? 괜찮습니다. 역시 바토사. 이쯤 되면 과학이다, 과학. 진짜. 와, 바토사 과학이다. 분위기 좋지? 어. 응, 맞아.
아이고, 이 녀석들 날 잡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어제 얼마나 연습을 했다고. 가자. 어차피 저기 1등에 있는 김천재는 못 잡아요. 그냥 그 김천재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하면 됩니다. 베르아짱 어서와요. 그냥 1등에 있는 김천재는 못 잡아. 저분은 그냥 1등 하는 사람이니까 냅둬. 2등을 목표로 가겠습니다. 바토사 올만이라고? 아니야. 아, 술자리 일찍 끝나셨다고? 그래도 못 오신다 그러더니 오셨네. 자, 바로 가자. 아, 버섯 캐니언 한번 걸려라. 버섯 캐니언 하고 싶다. 자, 요번에는 2등 한번 노려볼게요. 네오 쿠파시티. 이 맵은 별로 안 좋은데. 아하, 이럴 수가. 요즘은 럭키 태빈이지. 무슨 소리야. 그 바토잭은 우연이야, 우연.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자. 애기야, 가자. 아, 저 바나나 저거. 저 왠지. 아, 저 바나나 언제 놀라 그러는 거야? 안 돼! 아이템! 아이씨, 젠장. 양! 나와, 이 자식아! 안 돼! 별살인마다! 피해! 피해야 돼! 오케이, 피했어. 오케이, 별살인마 피했다. 아, 이거 몸도 같이 움직여, 이 차는. 드리프트가 잘 안 돼가지고. 맞아. 와, 맞을 뻔했다, 씨. 갑시다! 됐어. 아이템 먹었다. 먹으면 된 거야, 먹으면 된 거야. 양! 오케이! 드리프트 잘했다. 역시 초고수다워. 아! 아! 내 빨간 등껍질! 아, 씨. 아, 8등, 씨. 개빡치게 하네. 자, 지금부터 각성합니다. 가자, 아스라다. 너 버리고 가랜드 타기 전에 제대로 해라. 아, 가자, 아스라다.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안 돼! 난 정말 저 5등 저 요시가 정말 싫어. 아우, 씨. 자, 요거 지면은 바로 가랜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 가랜드래. 바로 아스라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랜드 탄다.
가자. 응, 별이야. 응, 일로와. 응, 맞아. <laughs> 아싸, 복수 성공. 요시 이 녀석. 왜? 저격하기가 기분 좋았어? 응? 바로 복수 맞아야지 그럼. 여기서부터 드리프트다! 그렇지! 관성 드리프트! 여기서도 그렇지! 근데 왜 7등이야? 잠시만. 순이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은데 뭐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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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응, 일로와. 아씨. 와. 아, 이거 맵, 이거는 그거예요. 이거 버그예요, 버그. 네, 이거 버그입니다. 다음 판 바로 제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아. 요번 판 제대로 간다. 바로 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바싹바싹 사막 좀 해줘. 지금 들어오신 분들 제가 맵이 없어서 그러는데 바싹바싹 사막 좀 해주세요. 본 실력 보여드립니다. 맵 탓하지 말라고? 응, 루피 너는 강퇴당해서 거기 있네. <laughs> 원래 아프리카 친구 아니야? 그래도 유튜브가 더 보기 편할 거야. 유튜브가 진짜 화질도 좋고 보기 편하더라고. 저도 그래서 아프리카로 갑니다. 아니야, 유튜브로 갑니다. 아예 무슨 사막이 노잼이야. 사막이 꿀잼이지. 아프리카 무시하냐고요? 아니 근데 사실이잖아. 유튜브 보기 편한 게. 아, 나씨. 아우 씨. 괜찮아, 괜찮아. 아프리카 버릴 거냐고요? <laughs> 사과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가 정말 좋습니다. 자, 가자. 다 일로와. 너희들 다 일로와. 나한테 좀 맞자. 대포! 샹! 그렇지, 맞췄다! 나이스! 그렇지. 대포 한 번 더! 아, 이런 젠장. 저것도 맞췄어야 되는데. 맞췄어야 개꿀잼인데. 와, 뭐야! 와! <laughs> 이거 뭐야! 뭐야, 바나나 안 보였어! 아, 이거 버그네. 아, 버그가 여기서 걸리네. 야, 어이가 없네. 아, 이 버그만 안 터졌어도. 아, 뭐야, 뭐에 맞은 거야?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아, 6등! 아우, 씨. 체면 치레만 했다. 와. 우와, 뭐야. 야가미 라이토가 1등이야? 야가미 라이토 잘하네. 야, 야가미 라이토 잘하는구만. 자, 마지막 판. 저만 믿으십시오. 바다형, 새로 또 과학 만들었어? 악마의 숫자 666? 아, 무슨 소리야. 666, 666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거 그리고 타이어 바꿔야겠다. 이거 타이어 별로다. 뭐 슬랙? 이거 별로다. 그냥 스펀지로 할래. 나는 드리프트 편한 게 더 좋아. 간다. 아, 또 루이지 서킷. 진짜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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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 아우. 바또 1, 2, 3 빼고는 다 과학이라고? <laughs> 무슨 소리야. 아, 타이어 탓 맞아요. 네, 타이어 탓이라니. 자꾸, 자꾸 무분별한 팩트 공격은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와씨, 뭐야? 방금 코끝으로 뭐가 날라왔는데? 제발. 아우씨. 아이씨, 아이템 못 먹었어. 어떻게 저 그 사이로 들어가냐? 뭐야? 아, 개빡치다 진짜. 제발. 위로 가라고? 아, 뭐야? 뭐에 맞은 거야? 아, 뭐야, 이거 진짜 버그인가? 바나나 안 보였는데? 번개 맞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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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 사과할게! 오케이. 아이고, 사과를 또 받아주네. 아이고. 그 다음에 바로 복수해줄게. 요시야, 바로 복수해줄게. 야, 근데 나보다 뒤에 있는 애 누구냐? 이렇게 맞았는데. 8등 누구야? 아, 8등이 없네? 뭐야, 이거? 아, 나씨. 응, 황금버섯이야. 응, 황금버섯이야.
가자. 바로 가자. 아, 번개 진짜 개빡. 아니. 야! 아, 이거 뭐야! 야, 씨, 지뢰! 야, 크레모아 누가 설치했어? 와, 씨. 야, 지뢰가 있네. 와, 아이템 먹고 나니까 지뢰가 딱 있네. 뭐야, 이거. 와, 진짜, 진짜 머리 잘 썼다. 씨, 저거 누구냐, 저거. 자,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로 설명할 것 같으면 카트라이더 무지개 손가락, 무지개 장갑 바로 맞아. 거의 아이템계의 장인. 방금 보셨죠? 2명 맞추는 거. 이게 바로 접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응, 잘 있어. 나 4등이야. 그렇지. 지렸죠? 야, 그래도 마지막 자존심은 세웠다. 야, 루피 꼴찌. 아이고, 루피야 꼴찌 잘 봤다. 소리 질러. 자, 5등이지만 잠시만 내 말 좀 들어줘봐. 밭도사 하지 마시고요. 잠시만요. 자, 5등이지만 저에게는 미래가 있죠. 4등, 3등, 2등, 1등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미래가 있습니다.